어, 여러분, 우리 모든 사람에게는 공과가 다 있기 마련입니다. 어느 것이 어, 어느 것이 더 크냐에 따라서 이제 그쪽으로 그쪽으로 기억되기가 쉬울 것입니다. 사사로서 이 입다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만약 이전부터 쭉 들어오셨다면 아마 우리가 가장 많이 듣고 기억하는 것은 이 내용일 것입니다. 잘못된 그런 서원으로 자신의 딸을 번제물로 바치게 된 어리석고 그리고 경솔한 그런 인물로 기억되는 점이 아무래도 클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점이 있죠. 그게 사실이고 그게 입다에 관한 기록에서는 게 맞는 내용이고, 그것이 분명 과에 해당되는, 공과가 있다면 과에 해당되는 것일 겁니다. 하지만 입다는 사사들 중에서 삼손, 삼손 정도와는 사실은 견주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 그 외에 다른 여타의 사사들보다는 실은 소위 말해 서사가 있는 그런 입지전적인 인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십일 장 일 절을 보면 일단 시작부터 이 사람은 큰 용사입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라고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 격려 차원에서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큰 용사여라고 이렇게 부를 때 응원 차원에서 이렇게 얘기가 나온 게 아니고 실제로 큰 용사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느 정도였느냐? 이 입다는 출신이 출신이 기생에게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서자였어요. 그래서 다른 형제들이, 친형제들이 미워하고 실은 견제를 했죠. 그리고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게 나오죠. 형제들이 아버지의 집에서 같이 살지 못하도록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 가서 살게 되었는데, 이어서 삼 절 보십시오. 쫓겨나서 다른 지역에 갔을 때 거기에 잡류라고 성경에 보면 되어 있습니다. 이 잡류는 그 우리로 보자면 건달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지역에 있는 폭력배를 뜻하는 그런 것인데, 그 지역에 있던 그런 유들의 사람들이 거기에 들어온 입다를 보고 입다에게로 모여들었다라고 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 입다는 등장만으로 그런 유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다, 뭐 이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 뭐 소위 말해 한 덩치했다, 뭐 이런 뜻일 수도 있고요. 어, 일종의 시쳇말로 여러분 아우라가 있는, 아우라가 남다른 뭐 그런 어, 인물로 우리가 이해해도 실은 틀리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 이것이 그냥 허세가 아니었던 것이, 그냥 헛말이 아니었던 것이, 얼마의 시간이 좀 지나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땅에 암몬 사람들이 침략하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구를 찾기 시작했느냐? 바로 떠올렸던 인물이 바로 자기들이 쫓아냈던 입다를 떠올렸습니다. 오 절과 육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 보시면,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육 절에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그 뭔가가 있었던 게 맞아요. 입다에게는 뭔가 사람들의 눈에 흔히 하는 얘기로 이 한 칼이 있었던 거죠. 이 사람에게는 뭔가, 뭔가 있는, 사람들이 볼 때 위기를 만나니까 이 사람을 찾게 되는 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위기를 만났을 때 왜 입다를 찾고 그를 사사로, 어, 사사로 데려오려고, 데려오려고 했을까? 그가 가진 이 한 칼은 대체 어떤 것이었을까? 우리가 본문을 유심히 읽어보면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발견하게 되는 그런 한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입다가 가지고 있었던 역량, 능력. 여러분, 그것은 그냥 전쟁을 잘하는 큰 용사의 어떤 힘 또는 위력 이런 것만이 아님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국가 간에 지금 세계가 좀 어지럽죠. 국가 간의 분쟁이 발생했을 때 여러분 전쟁만이 능사는 아니죠. 국가 간의 충돌이 생기고 긴장관계가 발생했을 때 만약에 만약에 전쟁을 정말로 피할 수 없다면 피하면 안 되겠죠. 뭐 각오하고 불사해야 되기도 하겠습니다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최후의 수단이죠. 마지막 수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전에 그 전에 해결할 수 있는 소위 말해 외교적인 능력이 있다면 그게 그게 좋죠. 우리의 것을 최대한 잃지 않고 또 타협하지 않으면서 상대방을 설득해 낼 수 있다면, 상, 상대방을 굴복시킬 수 있는 수완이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정말 가장 훌륭한 그런 능력일 것입니다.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여러분, 입다가 뭘 잘했느냐? 입의 능력이 보통이 아닙니다. 입다는 다른 말로 하면 협상하고 설득하기 위한 말의 기술이 탁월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십일 장에 나타난 다음에 세 가지 장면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그가 어떤 인물인지를 아주 단적으로 보여주는 십일 장에 나오고 있는 장면들입니다. 먼저 사사기 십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사이에 나오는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입다가 처음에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 그냥 수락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대신에 무엇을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가 하면 굉장히 야무지게 본인이 원하는 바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뭐부터 얘기를 꺼내느냐? 자신을 쫓아냈던 과거에 그 사람들이 했던 행동부터 짚습니다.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이 사람이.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미워해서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않았느냐? 근데 이제 와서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여러분, 일종의 협상을 위한 기세 싸움인지 아니면 밀당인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그랬더니 팔 절 말씀에 이 길르앗의 원로들이 뜨끔했는지 이 말에 즉답을 피합니다. 그 대신에 이렇게 말하죠. 함께 가서 싸워주기만 하면 당신이 길르앗 모든 주민들의 머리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구 절 말씀 이어서 보시면 입다는 다시 묻습니다. 정말로 내가 당신들의 머리가 되겠느냐고 재차 확인하죠. 다시 물어본 이유가 무엇인지가 십 절 보니까 딱 나옵니다. 십 절 때문입니다. 십 절의 말을 유도하려고 한 것으로 보이죠. 십 절에 길르앗의 원로들이 말하기를 하나님이 이 말의 증인이십니다 라고 소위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칠 절에서, 칠 절에서 십 절 사이에 나오는 이 내용은 어떤 것과 같으냐 하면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 입다 입장에서는 이미 입다는 이 얘기 가운데에 벌써 그들의 우두머리로 확정이 된 거예요. 전쟁에 져도 이미 약속을 했습니다. 맹세를, 하나님 앞에 맹세를 했습니다. 이 맹세를 유도해 낸 거죠. 암몬 자손과 전쟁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순간에 전쟁의 승패 여부에 관계없이 입다는 그냥 그들 모두의 우두머리가 된 것입니다. 입의 능력이 협상하는 이 말의 기술이 보통이 아닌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와서 암몬 자손과 싸울 때에도 뭘 하느냐? 전쟁하기 이전에 사사기 십일 장 십이 절부터 길게 나오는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암몬을 상대로 사신을 보내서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이십팔 절까지 긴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암몬의 침공이 매우 부당하고 틀렸음을 논리적으로 조목조목 짚어줍니다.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이 절 보시면 당신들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내 땅을 치러 왔느냐라고 포문을 열죠. 그리고 출애굽의 역사에 관한 얘기들을 막 거론합니다. 우리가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우리는 모압 땅과 암몬 땅을 치지 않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안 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당시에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모압 땅과 너희들의 암몬 땅을 건드리지 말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너희 땅에 들어가서 점령하지 않고 먼 길을 돌아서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을 지나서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들의 땅을 우리는 침략, 침범하지 않았는데 너희들은 지금 왜 우리를 공격하겠다는 것이냐. 이 얘기가 전혀 틀린 얘기가 아니었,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압박도 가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을 따라서 여기까지 들어와서 이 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차지했는데 너희들이 지금 여기서 우리를 공격해서 이 땅을 빼앗겠다고 하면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겠느냐? 하나님이 너희들을 치실 거라고 얘기합니다. 일종의 위협이죠. 하나님이 너희들을 쫓아내시고 그리고 너희들의 땅을 우리의 손에 붙일 수 있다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굉장히 강한 압박입니다. 여러분, 입다는 제가 무엇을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느냐 하면, 입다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대로 그냥 뭐 성급하거나 그냥 생각 없이 경솔하거나 들뜬 마음에 뭔가를 막 이렇게 내뱉는 이런 그런 인물이 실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고수의 협상하는 데 있어서, 설득하는 데 있어서 어떤 고수의 향기가 풍길 정도로 치밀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말을 하는 데 있어서 논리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냥 들으면 그냥 들으면 이 고개가 끄덕여질 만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 긴 얘기의 끝에 이십팔 절 보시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결국에 실패하기는 실패했죠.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자기 마음을 강팍하게 한 거예요.
근데 이 입다가 얘기한 이 모든 내용들은, 이 긴 얘기들은 실은 다 맞는 얘기였습니다. 전쟁이, 암몬과의 전쟁이 여하튼 이런 과정에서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근데 이제 세 번째로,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입다의 입에서 뼈아픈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입다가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을 상대로 마치 우리가 얘기할 때 뭐 딜을 한다는 듯이 하나님을 상대로 협상하듯이 안 해도 되는 서원을 여기에서 합니다. 여러분, 이 서원은 안 해도 전혀 무방합니다. 이유가 뭐냐 하면 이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시면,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그리고 그 절 맨 끝에 보니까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갔다라고 되어 있죠. 암몬 자손들이 입다의 말 듣기를 거부하니까, 거절하니까 하나님이 이에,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입다에게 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사인이죠? 암몬 사람들이 입다가 길게 얘기한, 좋게 얘기한 이 얘기를 받지 않겠다고 거부를 하니까 하나님이 성령을 입다에게 부어주셨다 하는 것은 전쟁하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사인인 거죠. 한 번 더 바꿔 말씀드리면, 네가 이 전쟁에서 나가면 무조건 이기도록 내가 만들어 주겠다 하는 확인 도장과 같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한 거죠. 다른 사사들에게서 나타났던 일종의 표징과 같은 것입니다. 주의 영이 임하였기 때문에 입다는 이제 하나님의 영과 함께 나아가면 이기는 것입니다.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입다는 여기서 열지 않아도 되는 입을 이 타이밍에 또 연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과연 암몬 자손을 내게 넘겨 주신다면 제가 전쟁에서 돌아올 때 누구든지 저의 집 문 앞에서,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말이, 이런 말이. 지금 누구, 누구 마음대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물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누구 마음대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자기가 결정을 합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에는 인신제사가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매우 가증히 여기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입다는 어, 하나님 앞에 그런 약속을 하면서 승리를 이끌어내려고 한 거죠. 승리를 보장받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어, 앞에서 설명드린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이 세 번째 단락까지 여러분 연결해서 보시면 뭐 어떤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느냐 하면 이런 것입니다. 마치 잘한다 잘한다 했더니 하나님을 상대로도 조건을 내걸 수 있는 것처럼 협상을 하려고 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뒤에 나온 결과는 우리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뭐 길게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자신의 무남 동료죠. 한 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자기의 딸입니다. 근데 그 딸이 전쟁 끝나고 나올 때 문 앞에서 나오게 되고요. 그 딸이 이제 번제물이 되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 삼십오 절 말씀 보니까 입다가 자기의 옷을 찢으면서 어찌할꼬라고 탄식하죠. 그리고 참담해합니다. 더 슬픈 것은 아, 여러분 이 딸이 딸이 아버지의 아, 이 입이 범한 실수를 오히려 위로하죠. 그리고 그 결과를 받아들이겠다고 얘기합니다. 이 장면이 실은 더, 더 슬프고 아마 입다 입장에서는 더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딸이 오히려 어, 그런 참 얘기를 내뱉은 입다를 위로하면서 어, 자기가 번제물 되겠다고, 그리고 스스로 번제물이 어, 된, 되는 뭐 그런 장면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입다의 입을 어, 통해 배우게 되는 이 교훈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다. 이것은 금요일 날 주말 성경 퀴즈에 나올 예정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여러분 자신 있고 잘하는 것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더 주의해야 합니다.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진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하는, 잘하는 것에서, 자신 있는 것에서 넘어질 수 있습니다. 칼로 일어선 자가 칼로 망한다는 말씀 하셨죠. 여러분 딱 그런 경우입니다. 입다는 여러분 말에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뭔가를, 뭔가를 얘기하고 입을 잘 여는 사람이었습니다. 협상의 내용이, 설득의 내용이 고개가 끄덕여질 만한 그런 것이었습니다. 결국에 자기의 입에서 나온 그 말의 실수로 실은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교통사고 날 때 운전 잘하는 사람들이 사실 큰 사고 내거든요.
오십 킬로미터 제한 속도인데 삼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사람은 사고 잘 안 냅니다. 그거 막 무서워하고 이렇게 천천히 가는 사람은 사고가 나도 되게 작은 사고가 나죠. 근데 큰 사고가 나고 교통사고 나는 건 운전 평상시에 되게 잘한다고 생각해서 이제 막 잘하는 분들이 실은 이제 사고 나는 경우들이 많죠. 입다가 잘하던 것 때문에 실은 실은 그것 때문에 큰 비극을 만난 것입니다. 실은 대가 끊긴 거거든요. 대가. 이 사람의 대가 끊긴 것입니다. 무남 동년대 번제물로 드려졌지 않습니까? 이 가문이 끊긴 것입니다. 이 비극을 자초하게 된 거죠. 두 번째입니다. 입다 입을 통해 우리가 배우게 되는 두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 기억해야 되죠. 자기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섬겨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입다는 암몬과의 전쟁에서 반드시 이기고 싶은 그 간절함은 알겠어요. 화면에 조금 더 띄워놓으세요. 쓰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쓸 수 있도록. 예. 암몬은 그런 열심은 있었다고, 그런 열정이 있었습니다. 반드시 이 전쟁에서 내가 이기고 말겠다는 그 열망은 좋습니다. 근데 이것을 가지고 어, 일을 이 전쟁에 나가겠다, 나가서 이기겠다 하는 그 마음은 좋은데, 이 방식이, 그것을 표현하는 방식이, 그 간절함을 표현하는 방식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고요. 어, 자기가 보고 자기가 이게, 이게 정말 가장 간절하구나 라고 생각되는 자기의 방식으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아마 이 사람은 어, 자기 집에서 쫓겨나서 다른 지역 땅에 가 있는 동안에 이방 민족들이 하는 것을 어, 보고, 아, 이게 가장 간절한 어, 마음을 표현하는 방식이구나 라고 배웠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방 민족들 사이에는 인신제사가 있었거든요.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최고로 이렇게 섬기는 방식으로 자녀를 제물로 드리거나 하는 이런 인신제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실은 그것을 멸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것이 가장 가증한 것 중에 하나라고, 그것을 치우라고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라고 말씀하신 지목했던 그게 바로 그것인데, 아마 이 사람은 다른 지역에 가 있으면서 눈으로 그것을 보면서 아, 이게 마음을 표현하는 가장 극적인 방식이구나 라고 배웠던 것 같습니다. 실수가 되었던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이거는 우리가 오래된 전통적인 교훈이고 명백한 교훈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서원하는 행위는 무엇이 되었든 이게 가볍게 하지 않아야 합니다.
아, 여러분, 그래서 서원을 함부로 해서도 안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할 수는 있고 또 하나님이 하게도 하시는데 이거 결코 가볍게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무거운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입다 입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이 교훈을 기억하심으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하고 겸비하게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